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불면증 증상 때문에 힘드신 듯 합니다. 불면증은 임상적으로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잠들기 어려운 입면장애, 중간에 자주 깨는 수면유지장애, 새벽에 너무 일찍 깨서 다시 잠이 들지 않는 조조각성장애로 나뉩니다. 보통 불안이나 공포, 급성 스트레스는 잠드는 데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상대적으로 우울이나 만성 스트레스는 깊게 잠들지 못하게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 외에도 각 상황에 따라서 주된 원인들이 약간씩 다르기에 정확한 진찰이 필요합니다. 아무래도 환자분께서는 입면장애형 불면증으로 판단되는데요. 어떤 유형의 불면증이든 근본적으로는 뇌의 과도한 스트레스 반응으로서 수면과 각성을 조절하는 뇌 기능 이상이 불면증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불면증의 치료 목표는 그 원인이 되는 뇌 기능을 회복시켜 뇌 스스로 불안과 스트레스를 이겨내고 수면과 각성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수면제 복용 대신 어떤 치료를 해야 할지 고민이신 듯 한데요. 환자의 체질을 개선하고 장부 기혈의 균형을 되찾아서 자신의 감정과 기분을 조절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여 뇌 스스로 잠을 푹 잘 수 있도록 정신적, 신체적 조건을 만들어주는 한약과 같은 한방치료를 적극 권유드립니다. 한의원에서는 한의학적 진찰법인 망, 문, 문, 절, 사진법을 통해서 환자의 장부기혈 상태를 먼저 확인합니다. 더불어 심리검사, 평가척도검사, 뇌기능검사, 신경인지검사, 스트레스검사 등을 통해 불면증의 원인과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정확히 판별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체질을 개선함과 동시에 불면증을 치료할 수 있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침뜸치료, 약침치료, 경추추나치료, 배수건부요법, 한방물리요법 등을 병행하게 됩니다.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치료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